안녕하세요, 여러분. AI랑 대화하다가 아, 왜 이렇게 답답하지? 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오늘은 그 답답함을 속 시원한 유익함으로 바꾸는 뭐랄까 마법 같은 비밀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해요. AI한테서 내가 진짜 원하는 답을 아주 정확하게 얻어내는 기술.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요, AI한테 뭘 좀 물어봤는데 뭐랄까 동문서답하는 것 같고 너무 뻔하고 애매해서 도대체 이걸 어디다 써야 하나 싶은 그런 답변이요. 지금 화면 보시면서 어, 내 얘긴데? 하고 고개 끄덕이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사실 저도 맨날 그랬거든요. 네, 바로 이런 거죠. 왼쪽처럼 그냥 글 써줘 이렇게 툭 던지면 오른쪽처럼 진짜 영혼이 하나도 없는 교과서 같은 얘기만 툭 튀어나오는 거예요. 결국 내가 대충 물어보면 AI도 대충 대답할 수밖에 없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확실한 예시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이 답답한 고리를 어떻게 끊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프롬프트예요. 이 프롬프트라는 것만 제대로 알면 AI의 잠재력을 100%는 물론이고 200%까지 끌어낼 수 있는 그야말로 마스터키를 손에 쥐는 셈이죠.
프롬프트가 뭐냐면요. 정말 간단하게 말해서 우리가 AI한테 내리는 모든 종류의 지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 머릿속에 있는 의도를 기계가 딱 알아듣고 실행할 수 있는 명령으로 바꿔주는 아주 중요한 통역사 같은 역할이라고 할까요?
와, 이 비유가 진짜 딱 맞는 것 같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한테 진짜 일 잘하는 유능한 비서가 있는데, 알아서 잘 좀 해봐. 이렇게 말하진 않잖아요. 그쵸? 뭘, 어떻게, 어떤 목적으로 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줘야 비서도 최고의 결과물을 가져오겠죠? AI도요, 정말 똑같아요.
저요? 그럼 지금부터는 진짜 누구나 오늘 듣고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공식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완벽한 프롬프트를 만드는 네 가지 핵심 요소입니다. 딱 네 가지예요. 바로 역할, 맥락, 작업, 그리고 형식. 이 네 가지만 딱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각각의 요소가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건지 하나씩 한번 뜯어볼까요?
첫 번째는 바로 역할을 주는 거예요. AI한테 특정한 캐릭터, 그러니까 페르소나를 입혀주는 거죠. 그냥 AI한테 물어보는 게 아니라 너는 지금부터 전문 패션 디자이너야 또는 너는 최고의 데이터 분석가야 이런 식으로 역할을 딱 정해주는 겁니다. 진짜 신기한 게요. 이 간단한 설정 하나만으로도 AI가 내놓는 답변의 퀄리티가 와, 정말 하늘과 땅 차이로 달라져요.
두 번째는 맥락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AI한테 배경 설명을 해주는 거거든요. 내가 이걸 왜 물어보는지, 지금 어떤 상황인지 같은 정보를 주는 거죠. 이런 맥락을 충분히 줘야 AI가 딴 길로 새지 않고 우리가 원하는 그 핵심을 정확하게 짚어낼 수 있는 거예요.
세 번째 요소는 작업이에요.
이건 말 그대로 AI한테 그래서 나보고 뭘 어쩌라고? 하고 고민할 시간을 1초도 주지 않는 거예요. 아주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할지 딱 알려주는 거죠. 예를 들면 이거 요약해줘. A랑 B를 비교 분석해줘. 아이디어 3개만 제안해봐. 이런 식으로요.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바로 형식입니다. 결과물을 어떤 모양으로 받고 싶은지 정해주는 거예요. 표로 만들어줘. 글머리 기호 써서 목록으로 정리해줘. 이런 식으로요. 내가 원하는 형식을 미리 콕 집어서 말해주면 AI가 알아서 착착 정리해주니까 나중에 제가 또 손댈 필요가 없어서 정말 편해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이 네 가지 요소를 아주 잘 다루는 기술을 전문가들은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고 불러요. 이게 그냥 뭐 인터넷에 떠도는 팁 수준이 아니고요. 요즘은 기업에서 억대 연봉을 주면서까지 프롬프트 엔지니어를 따로 채용할 정도로 정말 가치 있는 전문 기술로 인정받고 있는 분야입니다. 그러니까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는 건 단순히 질문을 던지는 게 아니라 AI한테서 최고의 결과물을 뽑아내기 위한 아주 전략적인 소통 기술인 셈이죠. 우리가 방금 배운 기본 원칙들을 훨씬 더 정교하게 다듬고 계속해서 최적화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거예요.
실제로 구글 같은 AI 분야의 선두 기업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AI한테는 자유를 주는 것보다 오히려 명확하고 구체적인 제약 조건을 걸어줄수록 내가 의도한 결과에 훨씬 더 가까워진다는 거예요. 이게 되게 재밌는 포인트죠. 막연하게 풀어주는 게 아니라 똑똑하게 울타리를 쳐주는 겁니다.
자, 그럼 이 공식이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중요할까요? 이게 단순히 AI랑 대화 좀 잘해보자는 차원의 얘기가 아니에요. 진짜 핵심은요, 우리 머릿속에 있는 막연하고 흐릿한 아이디어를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아주 정밀한 결과물로 바꿔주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모호함에서 명확함으로 가는 다리 역할을 해주는 거죠.
이 전과 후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와, 진짜 드라마틱한 차이가 보이지 않나요? 그냥 수분 크림에 대해 써줘라는 막연한 요청이 우리가 배운 공식을 적용했더니 오른쪽처럼 완벽한 작전 지시서가 됐어요. 너는 마케팅 전문가, 역할, 20대 여성 타겟 수분 크림에 대해 맥락, tagline 3개를 만들어줘 작업, 글머리 기호 목록으로, 형식, 이렇게요. 어느 쪽에서 더 좋은 결과가 나올지는 뭐 안 봐도 비디오죠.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자면 이 프롬프트 기술을 익히면 첫째, AI 결과물의 정확도가 말도 안 되게 올라가고요. 둘째, 아, 이게 아닌데 하면서 다시 시도하는 삽질을 줄여주니까 우리 시간과 에너지를 아낄 수 있죠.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점은 이거예요. AI를 그냥 검색창 정도로 쓰는 게 아니라 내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어주는 똑똑하고 창의적인 협업 파트너로 만들 수 있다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 손에는 AI를 내 맘대로 제대로 다룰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무기가 쥐어졌습니다.
오늘 배운 이 공식을 가지고 여러분의 유능한 AI 비서한테 어떤 엄청난 일을 시켜보시겠어요? 멋진 보고서를 뚝딱 만들게 할 수도 있고 누구도 생각 못한 기발한 아이디어를 얻어낼 수도 있겠죠. 모든 가능성은 이제 여러분의 상상력에 달려 있습니다.